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매일 디카시 한 편을 감상하면서 삶의 위안과 힐링을 얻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스물두 번째로 이기영 시인의 디카시 등뼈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기영 시인은 이천십삼 년 열린 시학으로 등단하여 시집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을 출간했고 전국 계간지 우수작품상, 김달진 창원문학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한국디카시연구소 기획위원 겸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기영 시인의 디카시 등뼈를 읽어보겠습니다. 등뼈, 이기영. 물 빠진 바다에 와서야 바닥도 등뼈를 가졌다는 걸 알았다. 저 등으로 저 나른 물길이 어디 한두 해였을까? 들고 나는 모든 목숨 저 등 밟고 왔겠지. 일상적 관점에서는 거대한 바다의 밑바닥이 물결 무늬로 켜켜이 주름지듯 드러난 것을 보고 그것을 등뼈라고 인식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단순히 바다의 바닥이 바다 물결에 의해서 모래나 흙이 주름져 있구나 정도로 예사로 넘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바다의 바닥도 등뼈를 가졌다는 것을 알았다고 놀라듯 진술합니다. 여기서 시인의 그 진술 앞에 아무도 부인하지 못하고 정말 그렇구나라고 동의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도 역시 디카시는 발견의 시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디카시 역시 영상을 원관념으로 하고 문자 등뼈를 보조관념으로 처리한 것은 문자시와 다른 디카시만의 독특한 기법인 셈입니다. 영상 없이 물 빠진 바닥에 와서야 바닥도 등뼈를 가졌다는 걸 알았다고 문자로만 표현할 때 시적 리얼리티는 현저히 약화될 것입니다. 이 영상 대신 문자 언어로만 제시하려면 이백 자 원고지 몇 매라야 하겠습니까? 아마 수십 장의 원고지로 써도 저런 생생한 영상을 묘사하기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렇듯 디카시의 영상은 문자 언어 이상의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 디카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상을 두고 등뼈라고 메타포로 제시하는 순간 영상과 문자의 조합으로 드러나는 의미생성은 마치 다이너마이트처럼 폭발력을 가집니다. 나아가 시인은 등으로 저 나른 물길을 생각하고 또 그 물길을 따라 들고 나는 무수한 생명체들이 모두 저 바닥이라는 등을 밟고 왔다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 바닥의 그 위대한 노고에 감탄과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이것이 어찌 바다에 대한 이야기로 그치는 것이겠습니까? 바닷물이 가득 차면 바다의 바닥은 가려져 보이지 않습니다. 바다하면 누구나 푸르게 넘실대는 바다물만이 바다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 바다를 지탱해온 바닥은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바다의 바닥을 등뼈라고 놀랍게 메타포로 제시함으로써 그것은 무한히 확장되면서 상징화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등뼈로 일컬어지는 바다 바닥의 상징성이 이 디카시의 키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바닥의 상징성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다음 시간에는 정한용 시인의 디카시 물의 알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